당신의 모든 말과 행동, 무의식까지도 감시되고 통제, 세뇌되고 있다면 어떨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고 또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러한 사회를 디스토피아적으로 묘사한 조지오웰의 1984, 바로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빅브라더라는 말 아시죠? 이 모든 정보를 감시, 통제하는 존재 혹은 어떤 권력을 의미하는 대명사예요. 이 빅브라더라는 말이 처음 나온 소설이 바로 오늘 읽을 1984입니다. 이 책을 먼저 살펴보기 전에 소설 속 세계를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책이 발표된 것은 1949년이에요. 그러니까 이 발표된 시점에서 1984년이면 먼 미래의 모습을 이제 상상해서 그려낸 것이죠. 1984의 배경 속에서는 전 세계가 혁명과 전쟁을 겪습니다. 그 후 세상은 오세아니아, 유라시아, 동아시아라는 세 개의 강대국으로 정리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전쟁을 계속 해오고 있죠. 이 소설은 세 개의 강대국 중 오세아니아를 배경으로 해요. 오세아니아는 빅브라더라는 절대적 존재가 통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곳에는 카메라와 마이크가 달린 텔레스크린이라는 것이 설치되어 있어서 사람들의 행동과 말을 감시하죠. 심지어 자면서 하는 잠꼬대나 평소에 보이는 습관 같은 것들도 감시해요. 이런 배경 속에서 이 주인공인 윈스턴 스미스는 진리부라는 곳에 속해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과거 기록을 수정해서 정부의 실패 혹은 오류 등이 마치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만드는 그런 일을 했죠. 심지어 현재 정부가 대중을 세뇌시키기 위해 조작하는 어떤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혹은 그 자료의 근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과거의 사실들을 꾸미기도 해요. 윈스턴은 이렇게 정부를 위한 일을 하면서도 서서히 빅브라더와 정부에 대한 반감을 느낍니다. 그는 감시당하며 진실들이 조작되는 세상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고 그에 대한 저항을 꿈꾸기 시작하면서 이야기는 전개됩니다.
자, 이 소설 1984를 관통하는 두 개의 키워드는 바로 감시와 통제입니다. 감시하고 통제를 한다면 누구를 그리고 어떤 이유로 그렇게 할까요? 자, 세상을 계층으로 나눈다면 권력을 쥐고 있는 계층이 있을 것이고 중간층이 있고 하층민이 있죠. 권력층이 독재를 한다면 이 중간층이 정의와 평등을 이야기하면서 혁명을 일으킬 거예요. 이 혁명이 성공하면 이 계층은 전부 다 무너지게 되겠죠. 하지만 다시 세상은 상중하로 재편됩니다. 상층은 권력 유지를 위해서 또 독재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다시 계급사회는 무한히도 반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 사회의 모순됨과 독재의 불합리함을 생각하지를 않는다면, 그래서 현 체제를 받아들이도록 스스로를 가둔다면 또 다른 혁명은 일어나지 않겠죠. 이 빅브라더는 감시하고 통제하는 존재이지만 그 목적이 바로 현재의 이 체제를 견고하게 유지하는 것일 거예요. 이를 위한 방법으로 나오는 것 중에 몇 가지 개념을 알고 읽으시면 재밌게 읽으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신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중사고라는 것입니다. 언어는 사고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지배자들은 사상을 통제하기 위해 새로운 언어인 신어를 만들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새로운 언어를 만든다기보다 사용하던 단어들을 축소하고 삭제시키고 풍성한 표현을 없애는 겁니다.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수많은 색감의 말들로 표현되는 것들을 흰색과 검은색 두 가지로 줄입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흰색과 희지 않은 색으로 다시 줄이는 이런 방식이죠. 결국 사고를 할 수 있는 여지를 주지 않고 이를 통해 사고의 확산을 방지하는 겁니다. 신어의 목적은 사고의 폭을 줄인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사상범죄를 없애고 당이 원하지 않는 이단적인 생각과 표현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바로 이를 위한 언어인 것입니다. 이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말뿐만 아니라 생각도 바꿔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사고방식 자체를 바꿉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중사고라는 개념을 주입하는데요. 이 이중사고란 무엇인가를 알고 있지만 몰라야 할 때는 알고 있다는 사실조차 스스로 잊게 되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영웅 선전물에 나오는 이 장렬히 전사한 인물이 사실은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임을 알아도 지금 저렇게 광고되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저 사람이 없는 걸 알지만 있다고 믿는 것, 스스로 이렇게 하는 사고방식을 바로 이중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중 주인공인 윈스턴 스미스가 하는 일이 이 필요에 따라서 사실을 조작하고 왜곡하는 거였어요. 심지어 기록으로 남아있는 사실조차도 말이죠. 이 과정에서 윈스턴은 진실이 과연 무엇이지? 라는 고민을 시작하게 된 거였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소설 속에서는 세 개의 나라가 전쟁 중이라고 해요. 통상 두 나라가 연합을 해서 하나의 나라와 싸우다가 다시 그 적국과 동맹을 맺고 원래 동맹국이었던 나라와 전쟁을 하는 등 이 전쟁을 상대하는 국가가 달라져요. A 국가와 동맹을 맺고 B 국가와 전쟁을 하다가 이 관계가 바뀌어서 B 국가와 동맹을 맺고 A 국가와 전쟁을 하게 된다라고 할게요. 그럼 현재 동맹을 맺었던 이 B 국가와 전쟁을 했던 과거는 없는 것으로 조작합니다. 마치 예전부터 원래부터 A와 전쟁을 하고 있었던 것처럼요. 사람들은 이 모든 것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중사고를 위해서 혹은 이중사고에 의해서 지금 현재 정부가 이야기하는 것이 옳다고 믿는 겁니다. 사람들은 적국이 바뀐 것을 알고 있지만 지배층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닌 것이어야 하기 때문에 스스로 알고 있는 사실을 모른다고 생각하죠. 이것이 이중사고의 과정인 겁니다. 또 이런 게 있어요. 윈스턴 스미스가 의문을 갖고 금지된 것들을 추구하는 과정과 또 그것이 좌절되고 다시 잡혀서 세뇌당하는 장면들이 펼쳐집니다. 이 과정에서 철저한 감시, 통제로 대중을 우민화하고 체제를 흔들리지 않게 지탱하는 그런 디테일들이 나오거든요. 책 속에서 이 손가락 개수로 고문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자, 고문을 하는 사람이 4개를 펼친 다음에 이것은 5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걸 본 사람은 저것이 4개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혹은 4개지만 내가 말을 5개라고 해서도 안 됩니다. 이 4개의 손가락을 보고 손가락 5개라고 한다면 이거는 5개인 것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뇌의 과정입니다. 이 책에서 나온 문장을 그대로 읽어보면요. 가장 끔찍한 사실은 당의 기조에 반하는 생각을 하면 제거된다는 것이 아니라 당이 혹시나 진짜 틀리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것이었다. 따지고 보면 둘에 둘을 더하면 넷이 된다는 것을 과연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이러한 사고를 통해서 서서히 당이 하는 말은 당연히 옳다라는 세뇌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 1984는 너무 오래된 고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를 관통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우리의 모든 것을 기록하고 분석합니다. 필요에 따라선 보고 듣는 것들을 통제하고 일방적인 정보만을 노출시켜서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들기도 합니다. 국제사회에 대한 뉴스를 보면 이 1984의 세계관과 너무도 닮은 이야기를 접할 수도 있죠. 감시, 통제, 어떤 사상주입 이런 것들이요. 이 1984라는 소설이 예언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특히 텔레스크린으로 묘사되는 감시 도구를 보면 더 오싹한 게 있어요. 자, 우리는 모두 각자 몇 개씩의 카메라와 마이크를 항상 몸에 달고 살죠. 보안이나 개인 프라이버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떤 막연한 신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어떤 나라는 길가에 있는 CCTV들이 모든 정보를 감시하고 분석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음모론 마냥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지만 상상 속의 먼 미래였던 1984년보다도 40년이 훨씬 더 지난 지금 그 수단만큼은 확실히 확보되어서 이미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 라는 사실이 문득 두렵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1984는 지루한 고전의 카테고리가 아니라 현재를 날카롭게 풍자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읽으셔도 무방합니다. 게다가 촌스럽거나 고지식하지 않게 흥미진진한 서사를 풀어내기 때문에 아무런 정보 없이 읽는다고 하시면 정말 재미있는 그리고 깊은 독서가 가능한 책이거든요. 고전이라고 독서 목록에서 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책 펼쳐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 가지 관련된 재미있는 사실도 알려드릴게요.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만 1984년, 그러니까 진짜 1984년에 애플사에서 신제품 광고를 내놓습니다.
당시 컴퓨터 시장은 IBM이라는 회사가 거의 독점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광고에서 마치 IBM을 빅브라더와 같은 존재로 묘사하면서 굉장히 자유로워 보이는 한 여성이 등장해서 이 망치를 들고 등장을 해서 빅브라더로 묘사되고 있는 화면을 깨버리는 장면이 나와요. 지금 봐도 굉장히 감각적인 광고입니다. 마침 1984년이기도 하고 또 어떤 하나로 독점되고 있는, 편향되어 있는, <laughs> 지배당하고 있는 어떤 그런 시장을 깨뜨린다는 의미를 직관적으로 표현합니다. 시간이 있으시면 정말 꼭 찾아보시길 추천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이 우울하고 무서운 내용이긴 하지만 이 책 속에 담긴 한 마디를 읽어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 그들이 우리의 마음속까지 침범하지는 못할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인간성을 간직하기 위해 노력하는 한, 우리는 그것으로 이미 그들을 이긴 겁니다. 지금까지 조지오웰의 1984를 읽어보았습니다. 언더라인은 팟빵 팟캐스트, 유튜브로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